자, 두 번째 시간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개념 설명 시작합니다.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는 서로 다른 문자를 뭐 순열로 나열했는데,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문자에 같은 문자가 있어요. A, A, A는 지금 똑같아 보이는 거죠. B, B도 역시 그렇죠. 자, 이렇게 6개를 나열하는 방법의 수가 어떻게 되는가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6개를 자, 나열된 케이스 한 개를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뭐 A, B, A, A, B, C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자, 여기 이 같은 것이 있는 순열도 뭐 원순열이나 뭐 앞에 조합이나 이런 거 하는 거랑 비슷해요. 몇 개가 같아 보이는가거든요. 중요한 건 기본 그냥 순열에서 기본 순열이면 6팩토리얼이겠죠. 이게 구분이 서로 같다면 A하고 A하고 A가 뭐 1, 2, 3 이렇게 붙여가면서 서로 구분이 같고 B도 1, 2 붙여서 서로 구분이 같다면 그냥 6개를 나열하는 경우는 6팩토리얼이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구분이 안 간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런 배열 하나를 생각을 해봤을 때 보면요. 구분이 같다면 이 배열 하나만 가지고도 몇 개가 더 만들어질 수 있냐면, 자, 지금 여기 A, A, A 서로 구분이 안 가지만 A1과 A2와 A3라고 하면서 구분이 간다고 쳐볼게요. 자, 얘가 구분이 간다면 몇 가지 나열하는 경우가 몇 가지가 더 생기는지 봅시다. 자, 나열하는 경우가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자, A, 여기 A 자리가 A1, A2, A3. 자, 이렇게 해서 세 개를 줄 세우는 경우인 6가지만큼이 생겨요. 그쵸? 자, A만 가지고도 6가지가 생기는데, 여기 B도 구분이, 네, 됐다, 구분이 된다면, 지금은 B가 같은데, 여기를 B1, B2로 이렇게 구분 가게 해놓는다면 B1, 2가 서로 자리 바꾸는 경우가 또 이렇게 해서 6가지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이 전부 다 뭐처럼 보여요? 근데 이거 전부 다 그냥 맨 앞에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A, B, C 이거 하나로 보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기본 여기가 그냥 순열이었겠죠. 만약에 구분이 같다면 구분이 간 경우 그냥 순열의 개수가 구분 똑같은 것이 있을 때는 실 때는 한 가지로 보이는 거예요. 몇 가지가? 2, 네, 6, 2, 12, 12가지가, 이 12가지가 다 같아 보이는 거죠. 그래서 같은 거의 개수만큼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12가지씩이 다 같은 것이 있을 땐 한 가지로 바뀌는 거예요. 자, 지금 요 부분이 이해가 갔을까요? 자, 팁은 그거예요. 구분이 될 때, 그냥 구분이 될 때 그냥 순열이죠. 그냥 순열에 비해서 같아 보이는 경우가 몇 가지인가? 같은 것끼리 서로 자리 바꾸는 것만큼 같아 보여요. 같은 것끼리 서로 자리 바꾸는 거. 지금 같은 게 3개 있죠? 그러니까 3팩토리얼에 또 같은 거 2개 있죠? 그래서 그거에 또 2팩토리얼을 해서 12가지씩이 다 같아 보이는 거죠. 그냥 서로 구분이 갔을 때, 그러니까 그냥 6팩토리얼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여기는 6팩토리얼을 3팩토리얼, 2팩토리얼로 나눠주는 만큼 이 같은 것이 있는 요 A, A, B, B, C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이만큼이 돼요. 그래서 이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계산하는 방법이거든요. 정리할게요. 네. N개 중에서 같은 것이 각각 P개, Q개, R개 있을 때 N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순열의 수는요. 일단 그냥 N개를 다 구분이 같다고 생각하는 순열을 쓰세요. 그럼 n팩토리얼이겠죠? 자, 그 중에 그렇게 다 구분이 같다고 하면 같은 것이 P개가 있기 때문에 그 P개끼리 서로 자리 바꾸는 경우가 다 한 가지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A1, A2, A3 있을 때 A1, A3, A2 있어도 지금 그냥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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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냥 똑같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P factorial, 거기에 또 같은 게 또 Q개 있다면 또 다른 같은 게 Q개 있다면 또 Q factorial, 또 다른 같은 게 이렇게 있다면 그걸 다 나눠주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계산하는 방법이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하다 보면 개념이 더 확실하게 되겠죠. 자, 여기 숫자가 6개가 있어요. 자, 이 6개의 숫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 여기 보니까 같은 게 있어요. 2개 있고 3개 있습니다. 자, 6개의 숫자, 이게 지금 구분이 같다고 생각하면 다 달랐다고 생각했으면 6팩토리얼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다 간 거에 비해서 2, 2, 2를 서로 다른 거라고 봤으면 3팩토리얼만큼 생기는데 그 3팩토리얼만큼이 다 2, 2, 2라서 똑같아 보이겠죠. 거기에 1, 1까지 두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주게 된다는 거죠. 6 factorial 네, 이거 60인가요? 네, 이렇게 되겠죠. 6, 오랜만에 계산해 볼까요? 4, 3 factorial인데 3 factorial 약분될 거고 2 factorial 2에서 60 맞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개념 정리했고요. 이제 유형 문제 들어가 봅시다. 자, 유형 문제를 보면, 자, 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자, 같은 문자가 있을 때 나열하는 거, 아니면 뭐, 같은 숫자가 있을 때 나열하는 거, 저 5번이 그렇고, 자, 순서가 정해진 순열, 그리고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도 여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 나오는데, 자, 요거 두 개의 개념, 사실 1학년 때도 하긴 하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가봅시다. 이거는 1학년 때 하진 않죠. 최단거리는. 자, 순서가 정해진 순열. 자, 여기 문제 그래도 보고 올까요? 자, A, B, C, D, E, F 일렬로 나열할 때 A가 D보다 앞에 오는 경우의 수, 뭐 이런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순서가 정해진 순열에서는 팁이 뭐냐면 순서가 정해진 문자를 같은 것으로 보는 게 팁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예를 들어서 스터디라는 단어를 줄 세울 건데 S 다음에 T가 오도록, S 앞엔 T가 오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자, 그냥 일단 5 factorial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럼 이 5 factorial에는 뭐 S 앞에 T가 온 것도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네, 5 factorial보다 앞서서 자, S하고 T를요, 그냥 구멍을 뽕뽕 뚫어서 S하고 T를 그냥 원으로 보고 그 다음에 U, D, Y. 자, 무슨 말이냐? 같은 것으로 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자, 여기 S하고 T. 자, S하고 T는요, 그냥 똑같은 뭐 0이에요. 아니면 똑같은 AA인 거죠. 자, 이렇게 보고 이 다섯 개를 배치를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땡땡 UDY 땡 U 땡 DY 땡 U D 땡 Y 뭐 등등등이 생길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같은 것으로 보고 줄 세우는 경우의 수, 그러면 두 개만 같으니까 2 factorial로 나누면 되겠죠? 자, 그만큼 경우의 수가 생길 거예요. 이게 왜 S 다음에 T가 오도록이 해결된 것이냐. 자, 볼게요. 자, 여기 땡땡 자리에 땡땡 빈자리가 두 군데예요. 당연히 S 다음에 T가 와야 되니까 앞자리에 S, 뒷자리에 T를 넣어주면 돼요. 앞자리에 S, 뒷자리에 T. 그래서 어차피 순서가 정해지면 순서를 바꿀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개수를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문자로 보고 순열을 해버리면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과 네, 똑같은 것과 그 맥락이 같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원리를 적용을 해서 이게 순서가 정해지면 그거만큼으로 나눠준다는 거죠. 왜냐하면 S하고 T는 TS가 올 수 없으니까. 그쵸? 그래서 그렇게만큼 나눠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S, T, U까지 순서대로 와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얘를 땡땡땡으로 보고 D하고 Y, 그래서 총 3개를 네, 아니 3개를 이런다. 3개가 아니고 지금 이게 묶은 게 아니에요. 자, 3개를이 아니고 자, 이렇게 5개를 땡땡땡 같은 것 3개와 DY, 그래서 5 factorial 나누기, 자, 땡땡땡은요 서로 구분이 안 가니까 3 factorial만큼으로 나눠주는 거죠. 같은 것 개수만큼. 자, 이렇게 하면은 앞 빈 자리가 S, 앞 땡에 S, 두 번째 땡에 T, 세 번째 땡에 U 이런 식으로 오게 집어 넣어주면 되는 게 돼요. 그래서 같은 맥락이 된다는 거죠. 순서가 정해지면. 이 순서가 정해진 순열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처럼 계산을 한다. 자, 하나 더 최단 경로의 수도 이제 나오는데요. 자, 여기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이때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개인데 쌤은 학교 다닐 때는 사실 2번 방법만 썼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1번 방법도 있으니까 1번 방법을 생각해보면 이게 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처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최단으로 가려면요, A에서 B로 최단으로 간다? 그럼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가야 돼요. 왼쪽으로 갔다가 하면 최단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왼쪽은 안 된다. 그리고 무조건 위쪽으로 가야 돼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건 안 되죠. 그럼 최단이 깨질 테니까. 자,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 데는 오른쪽으로 3번이 필요하고 위쪽으로 2번이 필요한 거죠. 보니까 오른쪽 방향 3개, 위쪽 방향 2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예요. 그러니까 같은 것이 3개, 2개 있는 거죠. 그러니까 5 factorial 나누기 3팩, 2팩 해서 계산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계산을 하는 게 1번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요렇게 배치를 하겠다 그러면 이 길을 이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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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얘는 네, 이렇게 두 칸 갔다가 위로 두 칸 갔다가 이렇게 가겠다는 뜻이 되는 거죠. 얘는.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화살표 3개, 같은 것 3개가 위로 가는 화살표 2개, 같은 것 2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최단 경로의 수가 생긴다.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한다. 물론 이제 요거를 나중에는 뭐 이게 사실은 combination이랑 같아요. 그래서 OC2로 계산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이것까지 막 다 기억하려고 할 필요 없고요. 익숙해지다 보면 되는 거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더 재밌는 직접 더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직접 더하는 방법은 뭐냐면, 뭐 되게 수학 안 같아 보이고 노가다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게 은근 정확하고 재밌어요. 그래서 자, A에서 출발해서 B로 갈 때, 자, 이쪽으로, 자, 여기 이 한 점마다 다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A에서 출발했으니까 이 점으로 오는 경우는 한 가지 경우예요. 자, A에서 출발했으니까 이 점으로 오는 경우는 한 가지 경우죠. A에서 출발해서 이 점으로 오는 경우는 한 가지 경우, 이 점으로 오는 경우도 한 가지 경우, 이 점으로 오는 경우도 한 가지 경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계산해주면 돼요. 그래서 양쪽 사이드를 다 계산했으면 이제 여기, 자, 요 점으로 오는 경우는 여기랑 여기서 오는 경우를 더해서 두 가지 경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점으로 오는 경우는 여기랑 여기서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 가지, 두 가지 합쳐 세 가지 이렇게 더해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 점으로 오는 경우는 몇 가지가 될까요? 두 가지, 한 가지 더해서 세 가지. 그리고 세 가지, 세 가지를 더해서 여기는 여섯 가지. 여기는 세 가지, 한 가지를 더해서 네 가지. 그래서 총 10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 계산한 거 10이에요. 요 10과 요 10 같죠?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예제를 한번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과 진짜 이렇게 구멍 뽕 뚫어가지고 여기는 갈 수 없다 이렇게 하는 문제 은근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이제 직접 세는 방법을 쓰고 싶어요. 선생님은 그래 왔으니까. 자, 그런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용하는 방법은 이래요. 자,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경우의 수를 셀 때는 중복되지 않게 전부 다 빠짐없이 셀 줄 알면 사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A에서 B로 가는 경로를 중복되지 않게 빠짐없이 셀 수 있도록 일단 포인트를 잡아요. 그 포인트 잡는 게 이게 이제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이 점과 이 두 지점을 잡는 거죠. 대각선으로 잡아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중복되는 케이스가 없으니까 이 점으로 간 경우를 다 세고 이 점을 통과하는 경우를 다 세요. 근데 이 두 지점을 통과하는 경우 중에 겹치는 경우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이 지점을 통과했는데 이 지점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이 지점과 이 지점을 동시에 통과할 수는 없겠죠. 그럼 돌아가야 되잖아요. 최단 경로가 깨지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건 겹치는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전부 다인가를 봐야 돼요. 자, 이 지점을 통과하는 경우와 이 지점을 통과하는 경우 외에 다른 경우가 더 있을까요? 다 센 걸까요? 근데 지금 여기선 다 센 거예요. 더 다른 길로 갈 수가 없죠. 이 두 지점을 제외한 다른 지점으로 가는 길이 없어요. 없죠. 방법이 없어요. 그쵸? 여기를 통과하지 않고 여기도 통과하지 않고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모두 다 센 것이 맞죠. 자, 그래서 네, 아이고, 반응들이. 자, 그래서 이제 그 같은 것이 있는 순열 1번 방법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1번 방법으로 하면, 자, 일단 여기 요거를 1번 포인트라고 할게요. 아유. 자, 1번 포인트로 오는 경우의 수를 세요. 자, 1번 포인트로 오는 경우의 수는 이쪽 방향 한 번에 위쪽 방향 4번이죠. 그러면 5팩토리알 나누기 4팩토리알 이렇게 되고, 다음에 요 1번 포인트에서 A에서 1로 가는 경우, 그 다음에 1에서 B로 가는 경우는 그냥 한 가지죠. 그래서 요거 한 가지 곱해서 경우의 수가 계산이 되겠죠. 5가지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2번 포인트 거치는 경우가 A에서 2번 포인트로 가는 경우가 한 가지에다가 2번에서 B 포인트로 가는 경우가 이쪽 방향 한 번에 위쪽 방향 4번이에요. 아까랑 똑같겠네요. 그래서 5가지에서 5가지. 그래서 총 10가지가 최단 경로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는 방법을 한번 써볼게요. 자, 직접 세면 어떻게 되나? 자, 아까랑 똑같아요. 여러분 여기 1, 1, 1, 1, 1 되고요. 여기도 1, 1, 1, 1 되고요. 여기 좀 안 보일 것 같으니까 지우고 올까요? 자, 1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쪽 이쪽 더해서 2, 여기 3, 여기 4, 여기 5 되겠죠. 여기도 좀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근데 뭐, 여기는 지금 올 수는 있죠. 3. 근데 여기 와봤자 갈 데가 없네요. 자, 여튼. 그러면 또 할 데가 없고, 여기는 그냥 5만 있겠죠. 밑에서 오는 경우는 없어요. 옆에서만 오고. 여기 옆에서만 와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밑에 보면 여기서 오는 경우가 없어서 그냥 1이네요. 근데 여기도 여기서 오는 경우가 없어서 그냥 1. 여기서 오는 경우가 없어서 그냥 1. 여기서 올 수 있네요, 이제. 그래서 6. 여기는 1, 1 더해서 2, 3, 4, 이렇게 해서 10. 자, 이렇게 해서 일일이 세도 똑같은 값이 나온다. 자, 이렇게 최단 경로의 수까지 알아보고 이제 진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